안녕하세요. 8월 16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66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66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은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뭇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풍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 신앙 공동체는 두 부류로 분열이 되어집니다. 하나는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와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는 자들로 구분이 되어지지요. 악을 행하며 여호와를 기뻐하지 않는 자들에 의해 여호와의 통치를 바라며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떠는 자들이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쫓김을 당한 이들을 향하여서 너희를 다시 회복할 것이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1절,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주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모든 땅과 그들이 호흡하는 모든 것을 주께서 지으셨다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2절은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그리고 그 땅을 살아가는 이들 중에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경외하는 자를 주께서 돌보시겠다 약속하여 주십니다. 이어서 3절과 4절에서는 종교적인 행위를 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위선적인 제사에 대하여서 심판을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제사를 드리는 그 행위를 살인과 같다, 가증한 일이다, 우상을 찬송하는 것과 같다라고 강하게 비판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3절 후반부와 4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5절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비록 이러한 대적자들로 인해서 쫓김을 당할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을 수치스럽게 할 것이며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하여서 핍박과 고난과 박해와 쫓김을 당하였던 이들을 보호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부터는 해산의 수고가 있은 후 자녀가 태어나듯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세상에서 핍박을 당한 후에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10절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아멘. 아이를 갖게 하시고 해산하게 하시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해산의 기쁨, 해산으로 인한 그 기쁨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모든 자, 또한 그 안에 사는 모든 백성이 함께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해산의 수고가 있은 후 해산의 기쁨이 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쁨은 언제나 해산의 수고를 동반하지만 어두운 밤이 깊을수록 밝아오는 여명은 빛이 나지요. 우리의 삶 속에 허락된 고난의 시간과 그것으로 인해 경험하는 아픔의 시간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해산의 수고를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기에 홀로 감당해야 하는 고난의 짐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홀로 감당해야 하는 이 고난의 짐들을 누군가와 함께 짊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우리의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져 주시는 분이시지만, 우리가 사람들이기에 교회 안에서 때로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가 홀로 버거워하고 있고 홀로 무거운 짐을 지고 갈 때 누군가가 나에게 위로자가 되어주며 누군가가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홀로 경험해야 하는 이 고난의 시간들을 이겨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가족 여러분, 코로나 무더위로 점점 우리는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듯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아 우리가 함께 하며 함께 힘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비록 구역 모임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사랑하는 구역 식구들을 돌아보며 홀로 계신 분들을 돌아보며 그들의 위로자 또한 그들에게 힘을 주는 귀한 동반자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시간이 흐른 후 해산의 기쁨은 해산의 수고를 감당한 이와 함께 그를 도왔던 동역자들에게 함께 임하게 되어지고, 해산의 수고는, 해산의 기쁨은 함께했던 모든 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큰 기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11절부터는 해산의 수고를 감당한 이들이 누릴 기쁨과 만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아멘. 어머니의 품에 안겨 젖을 빨고 젖을 충분히 먹어서 배가 불러 이제 옹알이를 하고 어머니 품에서 움직이고 있는 아이의 모습, 꼼질꼼질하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이에게 그 이상 만족함이 없지요. 아이에게 엄마의 품속에 그리고 젖을 빨고 배가 불러 누워있는 그 시간은 가장 행복한 만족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렇듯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머니와 같은 위로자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만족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은 평강을 강같이 부으시고 또한 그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시며 그 아이가 속한 성읍 그 공동체에서 젖을 빨고 안기며 무릎에 누워서 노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심방을 하면서 기억나는 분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아이를 둔 부모님이셨는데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교회에서, 교회 학교에서, 그리고 교회만 가면 언제나 교회에서 뛰어놀면서 많은 성도님과 어르신들로부터 사랑받았던 그 기억이 지금도 기억에 생생하고 그 시간이 그립습니다. 코로나로 교회 갈 수 없는 상황 속에 우리 아이들이 그 기쁨을, 그 교회 공동체가 주는 그 유익을 누리지 못한 것이 참 아쉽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교회에 가서 교회의 어르신들의 사랑을 받으며 아이들이 컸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인 아이들이 북적거리는 그러한 시간들이 속히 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만족해 하시며 평강을 주시고 영광을 더하시며 사랑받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13절과 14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할까요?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은 삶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할 때 우리의 마음은 기뻐하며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를 바라보는 이들의 삶 속에서 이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대적하는 무리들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코로나와 무더위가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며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누리며 이 한 주간도 하나님 위로 속에 살아가는 영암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경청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를 경외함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께 언제나 내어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기뻐하며 우리의 마음이 기뻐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허락하신 해산의 수고와 아픔의 시간들을 우리가 홀로 견딜 때 때로는 힘들고 지칠 수도 있지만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들을 바라보며 또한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인식하며 홀로 주어진 이 어려움의 시간들을 잘 견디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의 종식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상이 속히 회복되어 하나님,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가 가득하며 이 지역사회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는, 또한 축복의 통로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영암교회로 삼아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